계시록 변론증거 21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계시록 13장을 통하여 수정 통치에 대해서, 적마의 삼세력에 대해서, 666 짐승의 표에 대해서 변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심판기에 예언의 말씀을 증거해서 11장대로 다림줄의 청량을 통하여 입맞은 14만 4천 명의 변호성도를 일으키고 변호승천한 일을 하게 하시고, 12장에서는 택민보호를 보호하여 예비처에서 백성들을 보호하게 하시는 구원의 섭리를 이루고 난 다음에는 이 세상은 이제 하나님께서 마귀에게 허락을 해서 무서운 환난을 겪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의 심판의 방법인 겁니다. 예언의 말씀을 읽고 듣고 지켜야 복을 받는데, 예언의 말씀을 전할 때 지키지 않는 자들은 이제는 또 마귀에게 오는 무서운 박해의 환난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엄중한 경고인데요. 그래서 13장은 수정통치라 이렇게 하는데, 성도의 권세가 없어지고 짐승 정권이 세상을 다스리는 시대다. 마귀의 세력이 세상을 다스리는 그런 시대에서 누구든지 이제는 짐승에게 경배하지 아니하고 육육의 표를 받지 않으면 죽이는 재앙을 받게 되죠. 그래서 그것을 이제는 정한 때가 돼서 미가엘 천사를 통하여 망하게 할 날이 있겠지만은 잠시 42달 동안은 이제는 마귀에게 권세를 허락해서 이 세상에는 아주 심한 박해 환난을 받게 되고 죽음으로만 믿음을 지킬 수 있는 그런 엄중한 시절이 온다는 사실을 경고하시는데요. 그래서 후 3년 반 동안에 어떻게 이 세상이 다스려지느냐 이걸 말씀하시는데, 물론 예비처에 들어간 택한 백성들은 보험을 받으니까 이 환난을 안 겪게 되지만은 진리 앞에 순종하지 않아서 이런 첫대의 완전 변화의 역사에 순종치 않는 자들은 여기에 이제 환난을 겪게 된다. 이렇게 보시면 정확히 깨달은 게 되겠습니다. 1절입니다. 내가 보니 바다에서 한 짐승이 나오는데 뿔이 열이요 머리가 일곱이라. 그 뿔에는 열면류관이 있고 그 머리들에는 장난된 이름이 있더라. 바다에서 짐승이 나온다. 바다는 혼란한 세상이다 이 말이죠. 혼란하고 어지러운 시대에 이제는 짐승이 나온다 이렇게 얘기했죠. 이것은 침략 정책을 이제 하시고 하나님의 허락받은 마귀가 역사하는 이제 세상에 강국이 등장한 걸 얘기했죠. 일곱 머리는 역사적으로 일곱 개의 강국을 뜻했는데 이걸 쓸 때가 언제였습니까? 로마 시대가 있을 때 이 성경을 썼거든요.
그러면 이제 일곱 머리 중에 그때 있던 나라가 로마고 그 전에 망한 나라가 5개 나라죠. 애굽, 앗수르, 바벨론, 메데바사, 헬라, 로마가 되겠고 마지막으로 등장하는 나라가 일곱째 머리인 소련을 얘기를 한 겁니다. 그래서 뿔이 열이라 이 열 나라의 위성국권을 거느린 이런 마지막 침략적인 정책에 나라가 등장하고 참람된 이름처럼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무시하는 자기 힘을 신으로 삼는 이런 세력이 등장할 것을 얘기한 것이죠. 그래서 이러한 것이 이제 계시록 17장에서 또 자세히 설명을 드리는데 그 뿔에는 열면류관이 있다. 이것은 그 시대마다 패권 세력으로 승리의 기세를 가지고 있다 이 말이죠. 그러나 그 시대마다 가장 강한 나라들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면류관이 있는 것처럼 되고 승리하는 일들이 있었다 이 말이죠. 이런 일들이 이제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력으로 인간 영혼의 마지막 등장할 것을 말씀하신 건데요. 그럼 하나님께서는 왜 이렇게 마귀 세력을 등장하게 하시느냐 했을 때는 하나님 법이 하나 있죠. 베드로후서 2장 19절에 보면 누구든지 진 자는 이긴 자의 종이 된다. 그래서 이게 마귀 세력과 의의 세력 간에 싸움을 붙여서 이기는 자에게는 왕권을 주고 진 자는 이긴 자의 종이 되는 일이죠. 지금은 아담과가 뱀에 졌기 때문에 뱀이 용이 되어 변화승천하여 이긴 자가 돼서 세상의 공중권세로 세상을 다스리는 권세를 받게 됐죠. 그 권세를 다시 뺏어오는 과정에 순종치 않은 자에게 <coughs> 마귀 세력을 허락할 것을 얘기할 것이다, 얘기한 것이다 이렇게 보는데 이것이 이제 후 3년 만에 되어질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2절입니다. 내가 본 짐승은 표범과 비슷하고 그 발은 곰의 발 같고 그 입은 사자의 입 같은데 용이 자기 능력과 보좌와 큰 권세를 그에게 주었더라. 가장 중요한 것은 용이 그 짐승에게 모든 권세를 주었다 이 말이죠. 이게 이제 중요한 일이죠. 용은 용체로서 공중에 있지만은 이 용의 권세를 가지고 바닥을 싸는 인간들이죠. 인간들이 이게 무실유문론의 공산사상을 가진 공산당인 걸 알려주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보면 일곱 마리 열뿔은 계시록 12장에서 용의 모습으로 나타났고 여기는 짐승의 모습으로 나타난 것은 일체의 관계가 있다 이 말이거든요. 사상적으로 행동적으로 일체 관계를 가진 이 짐승의 세력은 바로 용의 세력을 받아서 행동하는 역사하는 그러한 세력이다. 근데 표범과 같고 발은 곰의 발 같다 이렇게 했죠. 표범과 같다. 이거는 아름다움하고 강경한 정책을 쓰는 세력인 것을 나타낸 것이죠. 그래서 아주 남을 속이는 미혹적인 정책에 이것이 공산당의 근본인데요. 마귀 자체가 미혹하고 대적하는 것이 근본이죠. 그런 세력이라 이 말이죠. 그런데 곰의 발 같다, 곰의 발 같다 이런 얘기를 했죠. 탐욕이 아주 심하고 또 남의 걸 뺏기를 좋아하는 이런 일들을 하는 것이 곰이죠. 근데 사자 이 같다. 사자는 아주 잔인하고 무자비하다 이 말이죠. 이런 세력이 이제 이 땅에 등장하는 때가 오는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제는 그 전삼절에서는 구원의 역사로 알곡과 쭉정이를 가를 때 알곡은 다 모아서 이마지 14만 천장은 변화승천하게 하고 그 순종하는 백성들은 이 위치로 보호하고 이 세상은 이렇게 악한 세력에게 마귀 세력에게 이 세상을 맡긴다 이 말이거든요. 이 말씀을 지금 하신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요. 3절입니다. 그의 머리 하나가 상하여 죽게 된 것 같이 같더니 그 죽게 된 상처가 나음에 온 땅이 이상히 여겨 짐승을 따르고, 요거는 이제 아직 나오지 않을 짐승을 얘기한 것이죠. 이건 로마 시대에 봤을 때는 로마 다음에 나올 나라가 소련이니까 아직 등장을 안 했죠. 그런데 그 머리가 상한다. 이것은 소련이라는 나라가 1917년 볼셰비크 혁명으로 소비에트 연방이 이루어졌는데 이게 뭡니까? 모든 지도자 계급 2천만 명을 학살하고 노동자 농민을 선동해서 세워진 나라거든요. 지도자 계급이 다 망했다 이 말이죠. 죽었다 이 말이거든요. 그걸 머리가 상한 것이다 이렇게 얘기한 겁니다. 그런데 그 나라가 망해야 되는데 아주 강한 나라로 이렇게 섰죠. 이것이 바로 소련 공산당이 등장한 것을 얘기한 거죠. 그런데 많은 세력들이 그들을 따르게 된다 이 말이죠. 그래서 전 세계 3분의 1을 아주 순식간에 60년도 안 돼서 전 세계 3분의 1을 공산화시키는 나라가 됐고 10나라의 위성국까지 거리는 그런 나라가 됐죠. 그 나라가 바로 여기에 말한 상하여 죽게 된 것 같던데 죽게 된 상처가 나으니까 온 땅이 이상이 여기서 짐승을 따르고, 그러니까 공산당이 지금은 열불이 없어진 세상이 됐지만은 얼마나 공산당이 득세를 했습니까? 이런 일들이 이제 있었죠. 이런 일들을 이제 여기서 보여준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나라가 등장해서 4절 용이 짐승에게 권세를 주므로 용에게 경배하여 짐승에게 경배하여 가로되 누가 이 짐승과 같으뇨 누가 능히 이로 더불어 싸우리 하더라. 용이 짐승에게 권세를 줬으니까 용이 공중권세로 세상의 통치권 왕권을 가지고 있는데 이 짐승들에게 주니까 이 자기의 힘으로 사는 사람들이니까 아주 교만하고 이 세력을 당할 자가 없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전 세계 3분의 1 공산화시키는 동안 패한 일이 없고 그냥 쉽게 다 공산화시켰죠. 기독교도 말살시키고 세상에 있는 자들, 부자들, 유식자들도 다 죽이는 일을 했어도 거칠 것이 없이 순식간에 다 전세계 사람들을 공산화시켰는데 이런 일들이 이제 되어진 거죠. 그러니까 이 세상 권세는 당할 자가 없는 권세처럼 이렇게 되었다 이 말이죠. 이것이 이제 공산당 세력의 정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인간의 힘으로는 당할 수 없는 세력이 됐다 이런 얘기 되죠. 이것이 이제 다니엘서 11장에 보면 남방왕과 북방왕의 싸움에 대해서 결국 나중에는 그 장막궁전에서 죽게 될 때 도와줄 자가 없다 이 말이죠. 이 세력이 이제 마지막으로 망하는 때가 아마겟돈이거든요. 아마겟돈 때에 이 세력이 완전히 망하게 되는데 후 3년 만은 마귀 세력에 하나님이 완전히 권세를 줬기 때문에 마귀 세력에 대해서 자기 마음대로 하는 이런 교만한 세력의 것을 말씀을 하는 겁니다. 인간의 힘과는 당할 수 없는 마귀 세력이다. 이것이 이제 5절에 나오죠. 또 짐승이 큰 말과 3년 하는 입을 받고 또 40년 동안 일할 권세를 받으니라. 후 3년 만에 통치권 허락받았는데 아주 참담하다 이 말이죠. 하나님이 없다는 자들, 하나님을 죽였다는 자들, 하나님을 대적하고 신랑주 예수님을 대적하는 자들이죠. 또 기독교를 핍박하고 말살시키는 세력이죠. 이런 세력이라는 겁니다. 실제 그렇죠? 그래서 이것이 이제 견딜 수 없는 거고, 예수님도 뭐랬어요? 제 목숨을 보존코자 하면 이제 망할 죽을 것이요, 살고자 하면 죽을 것이요, 또 자기 목숨을 버려 죽고자 하면 산다 그랬죠. 이런 시절이 오는 거죠. 그래서 죽음으로 믿음을 지킬 수밖에 없는 그런 세력이다. 일제 30년이나 지금 북한이나 뭐 비슷한 나라라 보면 되겠죠. 이런 나라가 올 것을 얘기한 것이죠. 6절입니다. 짐승이 입을 벌려 하나님을 향하여 훼방하되 그 이름과 그의 장막 곧 하늘에 거하는 자들을 훼방하더라. 그래서 하나님을 훼방하고 대적하고 또 하나님을 대포로 쏘여 죽었다는 그런 말도 했죠, 김일성이는. 그래서 기독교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세력이다. 이게 무신론, 유물론 사상이니까 그렇죠. 이런 악한 세력인 것을 말씀했죠. 7절입니다. 또 권세를 받아 성도들과 싸워 이기게 되고 그 짐승 각 족속과 백성과 방언과 나라를 다스리는 권세를 받으니, 마귀의 권세에게 허락을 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간섭하지 않고 40년 후 3년 만은 마귀 세력이 마음대로 세상을 다스리니까 악한 세상이 되겠죠. 그래서 누구든지 이제 짐승의 표를 받는 그런 기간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래서 모든 세력이 8절처럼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의 생명책에 창세로 녹명되지 못하고 이 땅에서 사는 자들은 다 짐승에게 경배하리라. 그래서 생명책에 이름이 있어서 하나님의 백성 외에는 다 여기 짐승들에게 다 경배하려고 한다 이 말이죠. 이 경배한다는 것이 이제 이것이 마귀가 들어가는 거죠. 그건 마치 신사참배하면 성신을 받은 사람이 성령이 떠나는 것처럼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것이 이제 우상적인 마귀의 세력이다. 이걸 얘기한 것이죠. 이것이 여러분이 중요한 때가 된 겁니다. 그래서 계시록 12장을 할 때 이는 택한 백성들을 예비체로 보호하게 하고 택한 백성들이 예비체에 순종치 않고 예비체에 들어가지 못한 자들은 이제 여자의 남은 자손으로서 이제는 여기 12장 17절에 이렇게 표현되어 있죠. 용이 여자에게 분노하여 들어가서 그 여자의 남은 자손 곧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들로 더불어 싸우려 모래 위에 섰더라. 이게 이제 마지막 천사면반에 완전변화의 역사를 하는 첫 대개의 변론에 순종치 않다가 개인적인 행동하다 후남자원에 빠진데 이자들이 겪을 내용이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예수 남은 중생받았다 하더라도 이 짐승에게 경배하면 성령이 떠나서 짐승의 표를 받게 되면 심판의 대상자, 멸망의 대상자에서 심판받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망한다 이 말이거든요. 이런 일들이 이제 이루어지는 때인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 지금은 영계적으로 사상적으로 지금 전쟁이 치열하게 일어나고 있는 일인데 이것은 하나님의 택한 종들은 이제 목숨을 걸고 싸우게 되면 천군천사가 동원돼서 상달된 호소와 예배를 드리게 하고 이제 짐승의 피를 장착하는 역사가 전세기 동안 진행이 되죠. 그런데 그렇지 않은 세력은 이제 후삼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보호가 없이 철저하게 마귀의 세력에게 이제는 박해를 당하는 때가 온다 이 얘기하는 겁니다. 이 말씀이 이제 아주 엄중하니까 하나님께서 누구든지 귀가 있거든 들을지어다. 지금 이걸 듣고 잘 분별해서 우리가 참된 진리를 순종하여 살 길이 있지요. 10절입니다. 사로잡힌 자는 사로잡힐 것이요 칼로 죽이는 자는 자기도 마땅히 칼에 죽으리니 성도의 인내와 믿음이 여기 있느니라. 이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진리 앞에 순종하지 않은 이 백성들이 후삼전만 환란에 빠져서 이 일을 겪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생명을 얻고자 하는 자는 보존할 것이요 보존코자 하는 자는 오히려 다 죽으리라. 누가복음 17장 13절이나 요한복음 12장 25절에 그렇게 말씀하셨죠. 이때가 바로 이 성도들의 인내가 필요하다는 것처럼 이때는 아주 죽음으로 믿음을 지키는 유일한 방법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그것도 바로 또 낙원에 가는 것도 아닙니다. 그것은 음부에 갔다가 백보좌 심판 때 이제는 낙원으로 다시 가긴 하죠. 이것은 알파적인 역사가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거는 베드로전서 3장 17절 이하에 보면 예수님이 죽음을 받아 몸은 그 무덤에 있었지만은 영은 옥에 가둔 영들에게 전파하여 구원했다 그랬거든요. 이게 이제 노아 홍수 때 셋의 후손들이 하나님을 섬겼지만은 방주를 타지 않은 그 죄 때문에 죽어서 음부에 간 거죠. 그 사람들 구원하는 역사를 했다 이 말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알파적인 역사고 하나님의 법이다. 그래서 이런 일들이 이제 또 한번 이 인간적으로 있을 것을 여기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일들이 이제 진행되는데 이 계시록 13장에서는 뭐를 주로 얘기합니까? 이제 적마의 삼세력에 대해서 얘기한 겁니다. 그래서 앞에는 지금 뭐가 나왔습니까? 용이 나오고 일곱 마리 열 뿔이 나왔습니다. 이것이 이제 두 가지 세력이 나왔죠. 세 번째 세력이 또 등장한다 이 말입니다. 12절 내가 보매 또 다른 짐승이 땅에서 올라오매 새끼양같이 두 뿔이 있고 용처럼 말하더라. 저가 먼저 나온 모든 짐승의 모든 권세를 그 앞에서 행하고 땅과 땅에 거하는 자들로 저러 짐승을 경배하니 곧 죽게 되었던 상처가 나은 자니라. 이게 소련에서 뭐가 나옵니까? 두 뿔 가진 양이 나온다 이 말이죠. 여기 이제 거짓 목자, 거짓 세력들이 나오는 거짓 선지자 세력이 나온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용의 권세를 짐승의 세력이 얻고 짐승의 세력은 거짓 목자를 이용해서 이제는 미혹하게 하는 일을 벌어진 걸 얘기한 것이죠. 이게 이제 구체적으로는 여러분들이 영적으로 보이지 못해서 그런데 이게 1949년부터 나온 WCC나 WEL, 다원을 주장하는 이 세력들이 다 거짓 선지의 세력이거든요. 이게 지금 이 나라에도 WCC를 용납하는 큰 교권들이 많죠. 심지어 2013년에 부산에서 WCC 대회까지 했죠. 이것이 엄청난 죄인 것입니다. 이것은 옛날에 일제 36년 때 신산참배화를 하는 죄와 버금가는 죄니까 용서받기 힘든 죄거든요. 이런 죄를 저질렀으니까 이게 지금 누가 된다고요? 여기 새끼양같이 두 뿔이 있다. 이거는 거짓 선지자를 얘기한 겁니다. 그래서 어린 양이라면 뿔이 없어야 되는데 뿔도 있는데 이게 또 양의 모습을 하고 있는데 용처럼 말한다. 이게 무신을 유물론에 공산사상을 접한다 말이죠. 이게 지금 이 그 세력이 돼서 한국에는 음녀 정권과 음녀 교권이 지금 이 흑암의 세력이 되어서 이날 다스리고 있는 시대가 됐는데요. 이자들이 다 망할 세력이 지금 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조금 이따 666표를 받는 일에 대해서 볼 때 지금 한국에는 이런 상황이 지금 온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일들이 이제 지금 하나님의 예정된 섭리 속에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데 이때 이걸 잘 알지 못하면 이사야 성경을 잘 여러분이 자세히 읽다 보면 42장에서 소경과 긴 머리가 나의 종이다, 나의 사자다 그랬죠. 그거는 죽지 않고 쇄신하고 죽지 않고 표를 성취하는 말세복음의 아름다운 식을 받아들이지 않는다는 소경과 귀머리가 되는데, 이것이 일반 기독교의 은혜시대 기독교의 목회자들을 얘기하는 것이죠. 이사야 56장 9절 15절에서는 또 한 번 들의 짐승들과 삼킬 때 몰각한 목자, 벙어리 같은 개, 여기서 뭐라 그럽니까? 탐욕이 심한 몰각한 목자라고 하나님이 책망하시는데, 이건 진리의 심판의 다람쥐를 마지막으로 전하는데 환난 재앙이 올 때까지 이 말씀을 받지 않다 망하게 된다 이 말이죠. 이것도 역시 기독교계의 지도자들이 지금 이제 심판의 다람쥐를 순종치 않다가 어리석게 소금과 귀머리가 돼서 때를 분별하지 못함으로 신앙 준비를 시키지 못하는 몰각한 목자가 또 벙어리 같은 개가 돼서 결국은 망하게 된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들 이걸 지금 엄중하게 하나님의 말씀의 경고로 받아들일 때가 된 겁니다. 이걸 못 받아들이면 머지않아서 환란 때 멸망을 하게 되고 또 후삼재만에 빠져서 이제 짐승의 표를 받을 수밖에 없고, 이제 짐승의 표를 받게 되면 뭐가 됩니까? 이제는 심판이 되고 멸망이 대상돼서 어느 누구도 구원을 받지 못하는 거거든요. 대제사장 때 기름을 받고 아마겟돈 때 최종 다 멸망을 당하는 일이다 이 말입니다. 13절입니다. 큰 이적을 행하되 심지어 사람들 앞에서 불이 하늘로부터 땅에 내려오게 하고, 마귀 권세를 받았으니까 큰 이적을 행한다 이 말이죠. 옛날 모세 때도 보면 바로의 술사들도 이적을 행했죠. 이거는 거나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권세받은 종들만 이런 능력을 행하는 것이 아니라 마귀 세력도 어느 정도는 이적을 행하죠. 근데 지금은 이제 A1이나 뭐 인공지능 이런 것이 발달해서, 과학이 발달해서 얼마든지 이게 놀라운 일을 할 수 있죠. 짐승이 말도 하고 뭐 별짓을 다 할 수 있는 것이죠. 우상이 말도 하고 기적을 행할 수도 있고, 이것은 과학이 발달한 이 시대에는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이런 일을 해서 이제는 이 사람들을 미혹하는 일에 하는 건데, 이때 이제 중요한 일이 바로 이제 여러분들이 기독교에서 가장 혼란을 겪는 것이 짐승의 표 666이죠. 이걸 여러분 잘 들어보십시오. 이게 어떤 뜻으로 짐승의 표를 받지 않아야 된다는 것을 이걸 정확히 알지 못하는 것이 지금 기독교인데, 이걸 여러분이 잘 분별해야 살 길이 열린다 이 말입니다. 한번 보시죠. 14절 15절입니다. 짐승 앞에서 받은 바 이적을 행함으로 땅에 거하는 자들을 미혹하며 땅에 거하는 자들에게 이르기를 칼에 상하였다가 사람 짐승을 하여 우상을 만들라 하더라. 저가 권세를 받아 그 짐승의 우상에 생기를 주어 그 짐승의 우상으로 말하게 하고 또 짐승의 우상에 경배하지 아니하는 자는 며칠든지 다 죽이게 하라.
여러분들이 이제 북한에 가면 제일 먼저 하는 일 중에 하나가 뭡니까? 그 김일성 동상에 가서 절하는 거죠. 이게 다 짐승에 경배하는 거 되거든요. 공산당 세력인데 이 공산당 세력을 우상화시켜서 거기에 절하면 어떻게 된다고요? 마귀들에게 먹이를 쓰니까 이제 성신을 받은 종이라 하더라도 마귀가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북한만 갔다 오면 다 이상해진다 한 말이 바로 여기 마귀 세력이 돼갖고 오는 거거든요. 그 세력들이 지금 이 좌파 세력이고 주사파 세력이고 지금 음력 여권 세력들이다 이 말입니다. 이런 자들이 많으니까 우상에 경배하지 아니하면 이제 누구든지 죽인다 이런 때 오는데, 이때가 이제 바로 뭐합니까? 이제는 후삼년에 들어가면 짐승의 표를 받게 하는 때다 이 말이죠. 그래서 이것은 아까 했듯이 우상화된 그러한 절대적인 자기 세력을 힘을 세력을 신으로 삼는 공산당의 행동이죠. 이런 일이 이제 후삼년에 본격적으로 이루어지는데, 이제는 경배하지 않으면 뭐든지 죽이게 하는데, 여기 16절 18절에 이제 중요한 말씀이 있죠. 너가 모든 자 곧 작은 자나 큰 자나 부자나 빈궁한 자나 자유한 자나 동들로 그 오른손에 이마와 표를 받게 하고 누구든지 이 표를 가진 자 외에는 매매를 못하게 하니 이 표는 곧 짐승의 이름이나 그 이름의 수라. 지혜가 여기 있느니라. 총명 있는 자들은 그 짐승의 수를 세어보라. 그 사람의 순이 666이니라. 여기 이제 모든 비밀이 숨겨 있죠. 여기 보면 이제 여러분 짐승의 수를 세어보라. 제가 하나씩 하나씩 잘 말씀드렸죠. 용이 천재 등장했고 일곱 머리 열 뿔에 공산당 세력이 등장했고 두 뿔 가진 양에 이제는 뭐가 등장했습니까? 거짓 선지 세력이 등장했죠. 이게 지금 짐승의 수가 몇 명입니까? 셋이죠. 이 셋이다 이 말입니다. 이 셋인데 문제는 이제는 그 표를 모든 사람에게 주는데 오른손에 이마에 준다 이 말이죠. 여기 이제 큰 의미가 있는 겁니다. 오른손은 행동을 얘기한 것이고 이마는 사상을 얘기한 거거든요. 여러분, 물론 후삼년만 들어가면 이 기독교에서 말하는 베리칩이나 이런 걸 사용할 가능성은 충분히 있고 그렇게 할 겁니다. 그렇지만 그 자체가 지금은 짐승의 표가 아니다 이 말입니다. 사상과 소위가 이게 공산사상이 들어갔고 좌경 행동을 한다면 이거는 지금 짐승의 표를 받은 자와 똑같은 거거든요. 이건 다 멸망의 대상자, 심판의 대상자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걸 잘 생각해야 할 성경 구절이 하나 있는데 이사야 66장 18절입니다. 내가 그들의 소위와 사상을 아노라. 때가 이르면 열방과 족속을 모으리니 그들이 와서 나의 영광을 볼 것이며. 소위와 사상을 안다 그랬죠. 소위와 사상을 검열한다 이 말이거든요.
근데 이것이 이제 짐승의 표를 받은 것 같은 행동과 사상이 나오면 지금 이제 좌파 세력이 이제 작용되는 공산사상을 용납하고 그 행동을 하는 자들, 이 전교조 민주총, 이 주사파 정권, 이 현재 음녀 정권 교권은 그 행동이 다 나오죠. 이거는 베리칩을 안 받았어도 이미 짐승의 표를 받은 거라 이 말입니다. 그거는 소유와 사상을 하나님이 건드리는 이 사상에 있어서 짐승편에 마귀편에 들어갔다 이 말이거든요. 이걸 알지 못하고 후 3년 만에 베리칩만 안 받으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것은 이 기독교가 어둠에 빠진 겁니다. 그거는 그때 아직은 후 3년 만이 아니니까 그 일들 아니지만 그때 물론 아까도 얘기한 것처럼 그걸 안 받으면 다 죽게 되니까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는 죽어야 된다 그랬죠. 근데 지금은 그런 시절은 아니지만 이미 소유와 사상을 건드렸는데 작용된 사상, 이 짐승의 사상, 이 행동이 나오는 자들은 이제 짐승의 표를 받아서 심판의 대상자, 멸망의 대상자가 된 사실이다 이 말입니다. 이 세 마리의 세력을 이제는 666이다 요 말이죠. 여기 이제 무슨 말이냐? 6은 이제 마귀 세력을 뜻했습니다. 성경적으로 3은 하늘의 완전수요, 땅은 4가 땅의 완전수인데 그게 약간 7이죠. 근데 7에 못 미치는 6이니까 마귀 세력이거든요. 그 마귀 세력이 666을 이룬다. 이것은 바로 뭐냐? 용의 세력은 600의 세력을 이제 가지고 있고, 짐승의 세력은 60의 세력을 가지고 있고, 거짓 선지자는 6의 세력을 가지고 있다. 이거는 그러한 그 힘에 이 합체된 이런 것을 상징적으로 나타내는 거거든요. 그래서 666은 용과 짐승과 거짓 선지자의 세력이다. 이 얘기를 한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면 짐승의 수를 세어보라 그랬죠. 사람의 수다. 666이다. 이거 사람의 수니까 이거는 상징적인 숫자가 아니고 실제 그런 숫자다 이 말입니다. 그 짐승이 세 마리가 등장하고 세 마리가 일시적인 사명을 600의 세력, 60의 세력, 6의 세력으로 해서 666을 이루는 마귀 세력이다. 이것이 이마나 손에 표를 받고 있는 것은 소유와 사상이 바로 그렇게 되면 이게 육육을 받은 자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후 3년 만에 베리칩 같은 걸 사용 안 한다는 말이 아닙니다. 사용할 가능성이 충분히 있고 그렇게 할 겁니다. 그렇지만은 우리가 지금 그걸 받기 이전에 소유와 사상이 이렇게 잘못되면 이미 짐승의 표를 받은 것과 똑같이 심판의 대상자, 멸망의 대상자로서 환난 아래 살아남지 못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들 이걸 잘 분별하셔서 주위에 기독교인도 잘 깨우쳐 주시고 여러분들도 진리 바른 믿음으로 이제는 죽지 않고 새싹하고 죽지 않고 벼성찬하여 자손 만대 축복을 누리는 복된 종들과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